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원낚시가 주최를 하고 주식회사 바낙스가 협찬을 하는 갑오징어 대회를 왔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오늘 대회에 참석하는 게 아니고 대회 규정이나 이루어지는 대회들이 어떻게 가는가 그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왔거든요. 어, 저는 오늘 타는 배가 감독선이고 어, 참가자가 한 삼백여 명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많은 배, 열다섯 대의 배가 나가고 감독선이 따로 있습니다. 어, 항상 보면은 대회는 규정이 따로 있기 때문에 올라오는 데에 따라서 다르거든요. 근데 오늘 대회 규정 이렇게 따로 정리가 되어 있고요. 어, 아침부터 새벽 지금 한 다섯 시가 아직 채 안 됐고요. 저는 집에서 새벽 한 시에 출발을 했습니다. 이제 도착을 했는데 지금 여기는 원낚시 본부고 대회장은 비응항으로 나갈 거예요. 저도 비응항에 나가서 감독선을 타고 같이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출발! 안녕하세요. 저 맨날 티비로만 보고 있다가 이렇게 보니까 너무 반갑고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오, 오라버니는 한 오 년 전에 저 광어 같이 촬영했었죠.
음, 그랬죠.
태풍 오빠랑.
그랬죠. 그랬죠.
그때 장대 낚으셨어요.
어, 그랬나요?
<laughs> 네. 아,
어, 그래. 그때 꽤 컸죠, 그때. 한 구십이 센티미터짜리.
맞아요. 그 뭐지? 오늘 갑오징어 대회에 선수로 참석하신 거죠?
음, 선수예요. 네, 저희 선수로 오늘 참석했어요.
아, 그러면 갑오징어 낚시 오- 오라버니는 좀 해보셨을 거고.
저는 처음이에요.
음, 아니, 아, 왜 이러세요?
아, 왜
솔직히.
쭈꾸미는 잡아봤죠.
그러세요?
쭈꾸미.
그게 그거예요.
그게 그거예요?
<laughs> 조,
아니요.
쭈꾸미는 좀 해.
조금 다른데, 예, 근데 갑오징어 해보셨어요.
달라요. <laughs>
쭈꾸미는 한, 근데 쭈꾸미인 줄 알고 나온, 보니까 갑오징어.
음, 이런, 이런 분이 또 일 등일 수
그런 거 몇 개 잡아봤어요.
맞아요.
있어요.
항상 보면은 변수 작용이 그렇게.
예. 근데 저는, 그, 저는 사실은 개인적으로는 모든 낚시를 좋아하는데 가급적이면 같은 시즌에 갑오징어보다는 쭈꾸미 많이 했거든요.
<laughs> 네.
이 갑오징어 너무 쏘니까 무서워서. 근데 오늘은 도전 한번 해보려고요.
<laughs>
대회 참석 잘 안 하는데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우리 맹상우 씨하고 <laughs> 오늘 함께 하기로 했기 때문에. 네.
아유, 저 제가 오늘 오신다고 해가지고 또 막 또 프로필 보고
음.
아이,
음.
오라버니야 뭐 워낙에 차 뭐 제가 다 내부 보고 했잖아요.
<laughs>
근데 막 봤더니 낚시 요즘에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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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기 네, <laughs> 태훈 오빠랑도 같이.
배우고 있습니다. 예, 예, 잘 알아요.
저 제가 제일 친한 동생이잖아요.
아, 그러세요?
네.
열정이 대단하신 분이에요.
잘 알죠.
아, 그래갖고서 그러고 왔거든요. 오늘 그 그래도 뭐 나 몇 마리 정도 할 수 있겠다 이렇게 예상하는 마리수는 있지 않으세요?
뭐 그런 거 없어요. 저 늘 낚시하지만 바닷속을 알 수가 없으니까 조항이 뭐, 예, 나오는 대로 그냥 뭐 제 복만큼, 예, 그냥 재밌는 낚시하고 싶어서 온 거니까.
나오는 대로 주는 대로. 그래도 오늘 마리수로 하는 거니까.
오늘 뭐 제가 들리는 얘기는 요즘에 조항이 썩 좋지 않아서, 물론 요즘에 날씨도 좀 고르지 않았잖아요.
네.
그래서 한두 수만 해도 아마 등수에 오를 수도 있다, 누가 그런 얘기를 하길래 그래?
네네. <laughs> 그러면은, 그러면은 얼떨결에 걸리시는 분이 더 또 유리할 수도 있겠네요.
그러고서 만만하게 생각을 살짝 해보는데, 음, 그렇죠.
뭐 그걸 노려야죠, 저는 뭐.
네. <laughs>
<laughs> 그걸 노리시고.
옆에 이제 사부님들은 잘 아시지만 저는 그 얻어 걸리는 거 그게 재미잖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오늘 등수 안에 드는지 제가 다니면서 오늘 무슨 배 타세요?
네. 네. 어, 아까 무슨 호였나 깜빡했네 또 금방. 확인 또, 아, 히트호.
트호, 트호.
히트호래잖아요.
아, 그럼 이름부터가 벌써 히트하네.
<laughs> 아, 히트네?
예.
히트네.
그러면 제가 저 감독선 타거든요, 저는.
예. 네. 어, 그래요.
그러면은 히트호가 어디 정도에 가 있는지 중간에 한번 가서 볼게요.
어, 네. 오세요. 네, 랑데뷰 한번 하시고.
알겠습니다.
네.
등수 안에 꼭 드세요.
네.
네, 꼭
<laughs>
화이팅!
들겠습니다.
아이, 화이팅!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자주 뵈니까 반갑죠.
네, 안녕하세요. 아, 네네.
<laughs>
아이고, 추운데 내려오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이, 저도 대회는 원래 참석을 잘 안 하는데, 어, 뭐, 대회가 종류가 많잖아요.
네, 네네,
근데 원낚시가 주최하는 대회가 연, 일 년 중에 어떤 대회들 있죠?
네. 어종별로 저희는 매년 대회를 합니다. 물론 참돔은 이 성수기가 오월 그때부터 해서 그 씨알 좋은 참돔을 만나볼 수 있는 계기가 돼서 그때부터 참돔, 광어 다운샷, 우럭, 그리고 갑오징어.
참돔, 광어 다운샷, 우럭, 갑오징어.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대회 되게 많네요.
사 회에서 오 회 정도 어종별로 하고 있습니다.
역시 대단하십니다.
네.
아, 그러면은 오늘 이 갑오징어 대회잖아요.
네.
근데 이제 뭐 마리수로 등수를 매겨놓긴 했지만 실제로는 이제 막바지니까 어느 정도 나와야지 등수 안에 들 수 있을까요?
네. 그러게요. 처음에 계획 잡을 때는 갑오징어가 시즌이 늦게까지 나올 줄로 알고 한 두 달 전부터 계획을 잡았습니다.
음.
그런데 저번 주에 갑자기 그 갑오징어 얼굴을 볼 수가 없는 참 초유의 사태가 났어요.
네.
그렇지만 또 오늘은 물때도 비교적 좋은 물때고 그 날씨도 너무 좋으니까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은데, 네네.
음. 네, 오늘까지 날씨 좋대요. <laughs>
시기가 시기인 만큼 처음에는 그래도 한 열 마리에서 스무 마리가 선단 우승, 종합 우승을 할 줄 알았는데 오늘은 조금 마리수는 좀 낙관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한 다섯 마리에서 열 마리 사이가 우승하지 않을까 싶네요.
음. 아, 그래도 사이즈가 좋더라고요.
네네. 뭐 대회를 개최하는 건 감사로 이벤트로 하고 있기 때문에 마리수가 많이 나오는 성수기에는 할 수가 없어요. 선단 섭외나 그러다 보니까 끝 무렵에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오늘 가봐야 알겠지만 좀 걱정스럽습니다. 안 나올까 봐.
<laughs> 그리고 어, 그러면은 준비하시는 과정에서 고생도 많으셨고 또 뒤에 이렇게 나와 있는 거에 보니까 또 후-, 후속 뭐 공연이라든지 뭐 그런 것도 되게 많이 해놓으셨더라고요.
<laughs> 네. 네. 네네. 네.
그러니까 어떤 것들이 준비되어 있을까요?
그 뭐 대회는 대회만 마치면 너무 삭막 같고 그래서 이런 때 낚시인들끼리 서로 호흡할 수 있도록 그 다채로운 행사를 나름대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근데 작년에 해보니까 추운 시기다 보니까 너무 길게 더 많이 준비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 공연하겠다는 팀들도 많이 왔고 프로급 선수들 그 우리 그 무용 관련돼서 아니면 노래 관련돼서 자기 재능 기부하겠다는 분도 많이 계셨었어요. 그런데 이제 추울 것 같아서 조금 축소하긴 했는데요. 좀 기대해 보실 것은 그 퓨전 가야금, 가야금을 그 최신곡에 맞춰서 멋지게 연주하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훌라 댄스 팀, 이번에 지난주에 그 전국대회 가서 그 뭐지 금상 받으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다행 저번 주에 바로 그런 팀들도 옵니다. 아주 멋진 공연 될 것 같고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저도 오늘 감독선을 타고 바다 상황이 어떤지 이제 그런 상황들을 같이 올리면서 끝까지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네. 네. 네네. 많은 좋은 추억들 좀 많이 좀 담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현재 아침 여덟 시인데 열다섯 대 중에서 최초로 처음 낙지 한 마리 생명체를 건진 배예요. 얍.
우리 조사님들 힘내라고 향란 씨가 방문했습니다.
아, 향란 씨 방문한 거 말씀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아홉 시 넘었는데.
자, 고개 돌렸습니다. 누구신지 알겠어요? 바다와 선수 계신 분?
빅토리아.
여자분인데. 우리 조사님들 힘내라고 향란 씨가 방문을 했습니다. 누구신지 아시죠? 낚시 다니시는 분 아실 거예요.
뭐 좀 나왔어요? 아직? 어떡해. 콧물만 나와요. <laughs> 지금 현재 배 열다섯 척 중에서 아직 한 마리도 안 나왔다는 소식에 참 사상 초유 좀 괴로운데요. 아직 미안할 정도로 안 나오는데, 어, 지금 제가 어, 케이지엠피싱 센시티브 갑팁을 달고 저도 한번 도전해 보려고 내렸어요. 근데 물이 굉장히 세고 바람이 너무 차고 어, 수심은 아니 아, 바닥이 걸렸어요. <laughs> 뺐어요. 수심은 한 십 미터 정도 되고 수온도 한 십 도 정도밖에 안 되고 너무 이제 날리니까 기본 채비 흰도래 양핀도래로 온 바닥을 한번 다 훑어볼 생각이에요. 정상 걸릴 뻔했어요. 손 시려워요.
감도 전달이 빨라서 바닥 읽기가 되게 편해서 지금 낚시하기는 좋은데 생명체가 아직. 아, 배가 열다섯 대이다 보니까 들어오는 그 순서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어서 일정이 다 끝난 배들은 일단 들어와서 양쪽 편에 준비된 데에서 식사를 마치시고 붙어 오셔서 자리를 빛내주시고 앉아 계신 분들은 다 착석을 하고 계시고 있거든요. 시상할 거를 이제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음, 대회 중에서 가장 초유의 사태가 일어난 것 같은? 아, 그게 저희가 오늘 삼백 명이 대회에 참석했는데 공교롭게도 여러 가지 조건에 의해서 그 삼백 명 중에 딱 한 마리의 갑오징어가 나왔어요. 제가 그 행운의 주인공이 너무너무 보고 싶은데 아직 누군지 몰라. <laughs> 그래서 들어오면 제가 나중에 인터뷰를 꼭 해드릴게요. 지금 붙어 들어오신 분들 뒤쪽에 식사 준비되어 있고 드신 분들은 나와서 이렇게 자리에 착석하고서 지금 준비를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반가 반가. 짠! 어우, 아, 저는 저희 팀의 성수가 와갖고 이렇게 참석할 줄 몰랐는데요. 와서 참석을 했는데 오늘 상황이 어땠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오늘 어땠어?
오늘 아침에 이제 기온이 너무 떨어져 갖고 어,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물도 오늘 십일 물 약간 죽는 물이어서 어, 나오겠구나 싶었는데 고전을 엄청 많이 했긴 했어요. 손, 발 뭐 다 추워가지고.
아직도 입이 안 풀렸어.
에, 너무 많이 추웠는데 아침에 쫙 멀리서 그 어떻게 저도 몰랐는데 많이 보셨던 분이 있어가지고 너무 반가웠고요.
<laughs>
아, 하루 종일 열심히 했는데 고기 얼굴을 보지는 못했어요. 그래도 뭐 열심히 하는 보람이 있으니까 다음에 한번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대의 싸늘한 눈가에 고이는 이슬이 아름다워 하염없이 바라보는.
차디찬 그라스에 빨간 립스틱 음악에 묻혀 굳어버린 밤 깊은 카페에 가녀린 어깨 위로 슬픈 연기처럼 피어오를 때 사랑을 느끼면서
자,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네, 밝은 표정으로, 밝은 표정으로. 네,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이천십구 년 십일월 삼십일 바낙스 대표이사 장용수 드림 축하드립니다. 자,
와우.
상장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계속 추첨은 이어지고 있는데요.
케이투 이 번 축하드립니다.
지금 삼백 명이 출전한 중에서 정말 행운으로
예.
케이투 이 번 축하드립니다.
딱 한 개가 나왔잖아요.
예.
네. 우리 십만 원 상당의
어땠어요? 그 낚는 순간.
아, 제가 오늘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선물.
이 군산 기운을 잘 받은 것 같습니다.
힌트. 네.
혹시 어젯밤 꿈꾼 거 있어요?
축하드립니다. 네, 자, 고맙습니다. 가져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운전하고 오니라고 못 걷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laughs>
아, 근데 그 갑오징어가 왔을 때
자, 히트
예.
그, 아, 내가 일 등이다 이 생각하셨나요?
삼 번, 히트 삼 번,
아닙니다. 오늘은 입질을 파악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솔직히.
히트 삼 번, 히트 삼 번. 없어요? 히트 삼 번.
그래가지고 처음에 바닥 걸린 줄 알았어요.
없으시네요.
아니, 옆 사람하고 엉킨 줄 알았어요.
자, 히트 삼 번 없으면 요거 빼고요. 다시 추첨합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아, 입질이구나 그랬습니다.
자,
어, 그 마지막까지 가슴 떨렸을 텐데 전체에서 딱 한 마리 나왔을 때 그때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저는 해주세요. 피싱메카 육 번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피싱메카 다 모르는 것 같아요.
그 과정은 잘 모르겠어요.
피싱메카, 피싱메카 육 번,
왜냐면 다 들어와서 알았으니까.
피싱메카 육 번 없으세요?
어,
오, 사, 삼, 이, 일 없습니다.
예, 그냥 배에서만 하여튼 우승했다는 거 알았으니까는요.
항상 또 이렇게 낚시를 사랑하시는 사람들하고 모여서 즐겁고 재미난 낚시
예.
없어요, 없어요. 막 끝, 없습니다.
지향하시고 항상 안 낙하고 즐거운 낚시 감사드립니다.
자, 그렇죠. 자, 그렇죠. 끝까지 자리하신 분들만 이렇게 이런 행운의 주인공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자, 요거 아까 따라나왔던 거죠.
감사드립니다.
오, 자꾸.
자, 해가 뜨기 전에 도착해서 해가 지고 있는 순간까지 낚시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그 열정은 막을 수가 없네요. 아, 오늘 군산 갑오징어대회 삼백 분 참석하셔서 딱 한 분이 행운의 상을 가져가셨는데, 어, 그분하고 대화를 하면서 그, 아, 이래서 상을 타셨구나. 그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신 걸 보고 낚시는 사람의 그 마음 다스리는 거에도 참 좋은 길이라는 거를 또 한 번 느끼고 갑니다. 지금까지 뻐니피싱티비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